내 표준으로 해가지고 내 경험과 내 지식을 동원해가지고 어, 주체가 되면서 과거의 선조들이 한 것이 입장도 생각하고 요즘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의 그 용어도 생각해가지고 안 맞는 것은 내가 쓰지 않고 아 이게 이치적으로 맞겠다는 걸 썼어요. 그래서 굴뚝이 아까 그분은 우리가 말하는 통상적으로는 연도를 굴뚝이라 하고 이 높이 이렇게 수직으로 세우는 굴뚝을 구세라 그랬, 그랬잖아요. 나는 그 반대해요. 옛날에 그 구들학회 회장도 그렇게 했어요. 굴뚝이 틀린 말이다. 구세다. 그 옛날 그 저 어, 경, 저 함양 가면은 지곡면에 가면 그 정, 정여창 선생 고, 고택이 있어요. 그, 그분이 정일두 선생인데, 어, 관찰, 옛날 관찰사 벼슬했어요. 관찰사 하면 이제 도지사급이죠. 그 집에, 그는 양반집, 옛날에 양반집이라는 그런 사대부들이 모이는 그 사랑채 가면은 소변을 변성을 딱 멀리 있고, 그 사랑채에 이렇게 뒤로 쪽문으로 나가면은 그 큰 통나무를 이렇게 그 소 여물 담는 그릇까지 파가지고 소변을 봤어요. 그걸 소피구세라 그래요. 소피구세. 소변을 소피라 그러더라고. 그리고 그 소 마구, 어, 그 예, 예, 외양간에 가면은 소 이렇게 먹는 거를 구유라기도 하고 구수라고 그래서 구수. 그죠?
예, 굴뚝이라고.
예, 소 여물 담아주는 그 끓이 가지고 먹는 걸 구수라고 그러고 구세라고 그랬어요. 그리고 그 옛날에는 굴뚝 있는 그 뭐 흑관이나 피부시 있는 것이 없었기 때문에 나무를 두 개 잘라가지고 파가지고 이렇게
나무.
예,
굴뚝을 만들기도 하고, 안 그러면 널판지를 네 개를 이렇게 맞춰가지고 가에 나무를 이렇게 대가지고 이 철사를 감아가지고 굴뚝으로 사용하고, 또 그 합, 합, 그 판재를 삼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철사를 해가지고 굴뚝으로 많이 사용했어.
배터리. 예.
그것을 굴뚝이라 하기도 하지만 그거를 구세라 그랬어. 나무를 이렇게 통을 파가지고 이렇게 둥글게 한다든지 해가지고 연기 빼는 걸 구수라는데, 그 굴뚝이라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수직으로 서는 그 굴뚝대, 굴뚝이라면 굴뚝 개자리와 굴뚝대를 포함해가지고 전체를 굴뚝이란다, 이렇게 내가 개념을 정했고, 밑에 굴뚝 개자리 말고 이 노출되는 그거는 굴뚝대 아니겠어요? 굴뚝의 대단 말이에요. 그, 그거나 이제 굴뚝에 대한 명칭이 지방마다 다 달랐어요. 그래서 내가 찾아보니까 평안도 지역의 사투리로는 굴물, 구물, 구묵뚝이라고 해요. 구묵, 굴묵뚝. 그 다음에 전라북도 김제 지역에는 굴, 굴뚝이 아니라, 어, 굴똑이라는 거, 굴똑. 또 이 한문으로는 이제 연통이라. 그 다음에 경상도 사투리는 구묵이라고도 해요. 구묵. 또 보일러에서 다루는 그 연기가 나가는 것은 이제 그 연통으로, 연통을 내보는 것은 내굴길이라, 내굴길, 내굴길이라. 그건 또 북한 말이 또 내굴길이 있고, 또 항, 함경도 사투리로는 구세. 어, 주로 저 이 구들이 함경도 그쪽에 추운지방에서 더 많이 사용했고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그것은 그냥 구세라기도 하고 구사통이라. 또 전라도 지방에는 냉갈통, 냉갈통이라고 또 <laughs> 기뚝이라고도 하고, 이런 같은 그 굴뚝이지만은 지방마다 조금 더 달랐어요. 근데 굴뚝을 굴뚝이 아니고 구세다. 굴뚝은 그 옆으로 눕히는 연도가 원래 굴뚝이다. 이렇게 고정해버리는 것은 뭔가 좀 틀린다. 나는 그게 찬성을 못한다. 그런 입장이야. 굴뚝은 다양한 명칭이 지방마다 다르다. 그러나 구들구조에 있어서 마지막 배연을 민활하기 위한, 뽑아내기 위한 수단으로 세운 것을 그, 어, 밑에 개자리 형태, 그건 다 합치가 굴뚝이라 한다. 그리고 방 내부에서 밖으로 굴뚝까지 연결되는 부분은 그는 연, 보통 연도라 한다. 그 연기가 지나가는 길이다. 한문으로 하면 연도. 그렇게 생각을 해주면 좋지 않겠는가.